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뭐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어 이번 시리즈는 동작구 일대 시리즈를 방송하겠습니다. 어 지금 온 곳은 동작 트인시아 지역주택조합 일명 보라매자이 현장에 왔습니다. 제가 이 개월 전에도 왔었다고 왔었는데 뭐 저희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. 이곳에만 오면 저는 마음이 울적해집니다. 제가 탈퇴를 했죠. 그때 제 지인들 중에 한 명이라도 좀 만류를 했었으면은, 근데 다들 잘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제 속도 모르고 지금에 저 같은 사람이 나중에 <laughs> 악, 악성 블로그가 되죠. 지주택 하지 말라고. 근데 저는 아닙니다. 지주택 좋은 곳을 적극 추천합니다. 지금 청약으로는 당첨되기 하늘의 별 따기인 거 아시잖아요. 좋은 지주택 고르시면은 여러분들 부자 될 확률 있습니다. 왜 계속 부자들만 부자가 될 수 있나요? 저희 서민들도 부자 될 수 있습니다. 그러기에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거고요. 동작 트인시아 자이 같은 경우는 어, 역에서 일 분 거리입니다. 초역세권이죠. 신대방 삼거리역에서. 그리고 신림선 경전철 보라매역까지는 도보로 칠 분 거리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여러 우리 시청자분한테 얘기를 듣는데 조합 칠이사법 적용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 해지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느냐, 뭐 토지 구입한 거 n분의 일 해서 사실 거의 못 받습니다. 여러분들 초기에 계약금 낸 돈 가지고는 토지 매입 못해요. 계약도 간신히 할 수 있지. 제가 말씀드릴게요. 차근차근. 조합원 모집 신고 수리를 하잖아요. 그리고 이 년 안에 조합 설립을 못할 경우 가입자 신청자 전원이 구성 합의하에 종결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조합 설립 후 삼 년 이내에 사업 승인이 못할 시에는 해산할 수 있죠. 근데 여기에 악점이 있는 거예요. 신, 가입 신청자 전원이 총회 참석한다는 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오십 퍼센트도 참석 안 해요. 조합총회 하면은 제가 두 개 조합에 현재 가입해 있지 않습니까? 많이 모여야 삼십 퍼센트 모입니다. 처음에는 좀 모여요. 근데 갈수록 참석자들이 줄어서 만약에 백 명이면은 조합총회가 이제 갈수록 뭐 이 회, 삼 회, 사 회 갈수록 이십 퍼센트도 참석 안 합니다. 근데 어떻게 모집 전원이 참석을 해가지고 종결을 합니까? 불가능합니다. 그리고 설사 종결을 한다 한들 조합원들한테 갈 돈이 없어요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그 업무대행사가 업무대행 일하는데도 사실 거의 마이너스가 돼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진행이 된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중도금 뭐 일 회, 이 회, 삼 회차 낸 후로 계약금 정도 일부 내고 나서 그 후에 이제 토지 이제 승인을 앞두고 나서는 브릿지 대출을 일으켜가지고 지주분들한테 잔금을 청산해야 돼요. 그러고 나서 사업 승인 서류 들어가고 원만하게 오 퍼센트는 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주택 김부장입니다. 다시 연결하겠습니다.